오늘은 미리온 템퍼를 이용해서 바이브레이터랑 tamper랑 침칠봉이랑 요걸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맛이 어떻게 바뀌나 일반 tamping, 일반 침칠봉과 tamping만 했을 때 미리온 탬퍼 라운드 형식 channeling tamper랑 침칠봉, 그 다음에 바이브레이터, 진동되는 바이브레이터 이용해서 추출이 어떻게 맛이 바뀌는지 관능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이제 바리아 같은 경우는 하이퍼노바, 코니컬버, 말코닉이랑 울트라 그라인더까지. 그리고 이제 울트라 같은 경우는 지금 RPM을 제가 600으로 맞춰 넣어서 쓰고 있는데 600이랑 말코닉과 비슷한 한 1400 정도 맞춰 놓고 맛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RPM이 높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 같은 레시피를 이제 RPM만 좀 다르게 해서 추출해 보겠습니다. 이 미리온 템퍼는 아직 출시 전이고요. 5월달 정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프로토타입으로 나온 거라 아직 정확한 가격이나 어떤 제품으로 구성이 될지는 저도 잘 몰라요. 원두는 제가 로스팅 한 거고 일자팝 이후에 10초 후 배출을 했습니다. 좀 라이트한 로스팅이기 때문에 추출은 조금 되게 좀 악조건으로 갖고 있고, 내추럴이기 때문에 chaff도 좀 많겠죠. 요걸로 최악의 조건으로 한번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바리아부터 일단 세팅을 잡고 시작을 해볼게요. 바리아 같은 경우는 하이퍼노바, 바리아는 좋은데 RPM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그라인딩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도 맛은 잘 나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21g씩 그냥 담아 볼게요. 좋습니다. 21g dosing을 했고요. 요 침칠봉 있죠? 요게 비대칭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확한 내용은 제가 이제 미리온 템퍼를 방문을 할 거예요. 직접 들어보시는 게 좋겠죠? 눌러서 돌려주고 올려서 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진짜 기가 막히게 진짜 이쁘게 되죠. 이게 고르게 분배가 되기 때문에 침칠봉 효과는 확실히 좋더라고요. 다른 거보다. 바이브레이터거든요. 진동기예요. 싹 눌러주면 좀 풀어주는 역할을 하겠죠. 써보니까 이게 micro channeling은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맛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다 보니까 leveling 한번 해주고요. leveling은 아시겠지만 tamping의 역할이 절대 아닙니다. 어쨌든 고르게 분배를 해준 상태에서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인 것 뿐이지, 만약에 침칠봉을 사용 안하고 leveling을 했을 때 밑에 부분은 잘 펴지진 않겠죠. 위에 부분만 펴지기 때문에 아래쪽은 뭉침이 있을 수도 있겠죠. 바이브레이터가 있는 이유가 전체적으로 좀 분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너무 오랫동안 진동을 했을 때는 오히려 미분이 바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적절하게 1에서 2초 정도만 사용해 주시면 가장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leveling을 깊게 빼주시고 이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 기능은 그냥 분배 역할을 하는 거지 위쪽에만 분배 역할을 해주는 거고 아래쪽은 분배가 절대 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tamping으로 쓴다? 사실 오히려 더 부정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그립감이 진짜 좋거든요. 딱 눌러줘서 tamping이 되고요. 살짝 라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베이스 자체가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긴 하지만 너무 깊게 빠지진 않았기 때문에 살짝 굴곡이 있는, 센터 channeling도 방지할 뿐더러 사이드 channeling도 방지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물 온도는 96도로 올렸어요. 일단 바리아 딱 40g 뽑았습니다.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바리아로 그라인딩 했고 이 모든 도구들을 다 이용해서 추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추출은 바리아로 일반 침칠봉과 tamping만 했을 때 어떻게 맛이 바뀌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추출 온도를 96도로 했고 추출 시간은 46초 정도 나왔어요. 보시다시피 channeling은 안 났기 때문에 맛이 진짜 깨끗하고 애프터도 자몽 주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 자몽 티 먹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은 맛이 너무 깔끔해졌어요. 아까 완전 다른 그 바리아 똑같은 세팅으로 침칠봉 바이브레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 tamper, 라운드형 tamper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leveling만 하고 이렇게 이 침칠봉으로 tamping까지 해서 추출해 볼게요. 이번에도 21g dosing을 해보겠습니다. 액세서리도 참 많이 발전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에 이렇게 바이브레이터까지 나올 생각은 하지도 못했는데 외국에 있는 바이브레이터 같은 경우는 진동이 너무 세요. 그래서 미분이 다 아래로 가라앉는데 얘 같은 경우는 다 진동 세기까지 다 테스트를 거쳐서 알맞는 진동을 세기로 세팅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래 해주시면 오히려 단점이고 1에서 2초 정도만 살짝만 건드려 주시면은 딱 알맞더라고요. 바리아가 그라인딩은 참 오래 걸리긴 하는데 디자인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번에도 21g 요 스틱형 침칠봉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tamping만 일단 leveling까지는 할게요. 침칠봉으로 풀어주고 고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도 이 침칠봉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스틱형. leveler만 써서 이 tamping은 사용하지 않고 이 tamping으로 플랫형으로 tamping을 해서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브레이터도 안 썼습니다. 이번에도 40g 추출해 볼게요. 추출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 그나마 이렇게 뽑아야 저는 괜찮더라고요. 지금 압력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서 이 포터필터가 움직여요. 아까랑 추출 뉘앙스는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네, 맛이 너무 궁금한데? 아까랑 맛의 차이가 완전 달라요. 단맛의 표현이 조금 줄어들었고, 조금 산미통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아까는 자몽차의 그런 느낌이었다면 자몽을 과육째 좀 씹어먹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떫은 느낌도 살짝 있고 단맛의 표현이 확실하게 줄어들긴 했어요. 이 클릭감 자체도 조금 밸런스 부분에 조금 부족한 느낌도 들고, 솔직히 조금 빵빵 터지고 단맛도 있었다면 지금은 확실히 뭔가 channeling이 난 그런 느낌도 들고, 추출해서 보셨듯이 channeling 자체는 눈에서 보여지는 channeling은 나진 않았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micro channeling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발생이 되기 때문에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조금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제가 이거를 진짜 거의 한 15일 넘게 써보고 있는데 이 바이브레이터 자체의 기능이 엄청난 효과를 가져옵니다. 맛 자체의 표현도 완전히 달라졌을 뿐더러 어쨌든 이 침칠봉이든 이 tamper든 바이브레이터든 요거를 같이 써줌으로써 조금이 아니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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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맛의 표현을 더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단맛도 표현해주는 그런 느낌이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테스트해보고 느낀 결과고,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다르긴 다릅니다. 그 말코닉으로 그라인딩 했을 때 어떻게 표현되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세팅은 분쇄도 1로 일단은 해보고 21g을 dosing을 해서 한 두세 알 넣어서 rinsing을 해줄게요. 말코닉은 제가 써봤을 때 얘가 좀 쏠림 현상이 있어요. 말코닉이나 뭐 안핌이나 이런 애들은 조금 쏠림 현상이 있어서 얘도 channeling이 좀 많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침칠봉을 써주지 않으면은 진짜 channeling 좀 심하게 나는 그라인더라서 맛은 확실히 잘 나오기 때문에 말코닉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다 써서 추출하는 것과 아까랑 똑같이 이 스틱형 침칠봉이랑 tamping만 레벨링 그리고 tamping만 했을 때 어떻게 맛이 바뀌는지, 얘가 조금 뭉침 현상이 좀 심한 것 같아요. 말코닉 같은 경우가. 얘 같은 경우는 좌우로 돌려서 조금 많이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딱 한번 2초 정도 이런 식으로 딱 살짝만 눌러주면 돼요. 너무 많이 해줄 필요도 없고, leveler 쓰고, 얘 같은 경우는 조금 굴곡이 조금 특이하죠. 완전히 그 V자 형태가 아니라 약간 꺾여 있어요. 이쪽으로 살짝 모양이 다르죠. 좌측 제품은 살짝 꺾여 있죠. 각도가 보시다시피 조금 모양이 완전 V자는 아니에요. 요것도 다 계산을 해서 만드셨더라고요. 보니까 얘는 좀 확실히 다르긴 하죠. 그래서 tamping까지 해보겠습니다. 말코닉의 맛은 어떨지. 추출 잘 된다.
아까보다 추출 시간은 조금 빠른데 어쨌든 말코닉 두 가지만 비교를 해볼 거기 때문에 확실히 맛이 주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말코닉 그라인더 자체만으로도 좀 좋긴 하지만 어떠한 도구 없이 그냥 tamping만 해줬을 때는 channeling이 무조건 날 수밖에 없어요. tamping만 해줬을 때는 조금 마시기 편해졌어요. 아까는 추출을 조금 쥐어 짜내서 조금 농축된 그런 느낌이 들었다면은 지금은 자몽티 같은 그런 뉘앙스도 똑같이 나와요. 그렇지만 농도 면에서 조금 가벼워지긴 했어요. 근데 마시기 편한 에스프레소 한 잔이 추출이 됐고, 이 텍스처나 후미 같은 경우도 너무 깨끗하게 잘 넘어갑니다. 단맛이 표현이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신기한데 이거. 일단 뭐 다음 커피도 맛을 봐야겠지만 21g dosing ring 껴주고 침칠봉 돌려주고요. 뭉침이 좀 있기 때문에 말코닉이 땅땅 쳐주고 디스트리뷰터 한번 써주고 tamping. 자꾸 돌아가. 이번에도 추출 잘 되고 있죠. 정확히 40g. 나쁘진 않아요. 텍스처가 조금 우유 먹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텍스처는 되게 좋아요. 근데 이상하게 이 단맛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단맛이, 맛의 표현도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단맛이 확, 아까는 자몽 같은 느낌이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몽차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은 살짝 토마토 맛도 나오거든요. 완전 빨간 토마토 있죠. 상큼하고 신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조금 바뀌었어요. 아무래도 자몽차 같은 느낌에서 단맛이 빠지다 보니까 조금 토마토 같은 계열로 좀 바뀐 것 같긴 한데, 뭐 추출을 보셨듯이 분명히 channeling은 안 나 있었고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확실히 마이크로 channeling을 잡아줘서 좀 더 추출이 좀 고르게 원활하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골치 아픈 녀석, 예, 제가 이 울트라 그라인더를 리뷰를 했었잖아요. 에스프레소용으로는 진짜 많이 까였는데 드립용으로는 진짜 따라잡을 그라인더가 없습니다. RPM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맛의 표현을 기가 막히게 해줍니다. 이 RPM 속도가 맛을 크게 좌우하더라고요. RPM을 제가 600으로 맞췄어요. 빌려주신 대표님께서 600rpm이 가장 맛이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일단 600rpm, 그때 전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channeling 엄청 났거든요. 600rpm으로 바꿔서 좀 저 RPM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세팅을 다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 그라인더가 요거를 설치를 안 했어요. 그때 제가 요걸 털어주는 거. 그래서 이쪽에 다 들러붙었는데 요거 들러붙지 않게 이게 쳐주는 게 있거든요. 근데 너무 제가 단점만 얘기한 것 같아서 이것도 어느 정도 분쇄도 세팅만 잡아놓고 그라인딩을 해보겠습니다. 저 RPM으로 하니까 확실히 정전기가 덜하네요. 소음이 너무 조용합니다, 진짜.
확실히 그때보다 깨끗하게 잘 되죠, 그라인딩이. 콸콸콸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와우! 우! 아, 씨. 내가 너를 믿은 게 잘못이지. 아, 우리 청소를 또 한번 시켜주는 울트라 그라인더. 아, 씨, 바닥 난리 났네, 진짜. 많이도 싸놨네. 분쇄도를 확 쪼아줘야겠네. 침칠봉 써주고, 바이브레이터 써주고. 이제 제대로 되네요. 확실히 저 RPM으로 하니까 조금 추출이 조금 빠르네요. 28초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 정도면은 추출은 된 것 같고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그라인더를 바꿨는데, 와, 이 그라인더 하나 바꾼 것만으로도 맛이 이렇게 달라지네요. 600rpm으로 제가 분쇄를 했는데 맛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라인더 차이도 진짜 크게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게 고RPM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저RPM으로 분쇄를 했을 때 저는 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물론 매장이나 쓰는 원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거예요. 저희 집의 환경으로 봤을 때는 저RPM으로 더 추출했을 때 더 긍정적이었기 때문에 저RPM의 그라인더라도 나쁜 게 절대 아닙니다. 맛이 너무 깨끗해요. 아, 애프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애프터는 1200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1200으로 두 배 빠르게 그라인딩 해보고 어떻게 맛이 달라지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600rpm에서 1200으로 600rpm으로 뽑았을 때 자몽 같은 단맛, 그리고 밀크 카라멜을 먹는 그런 부드러움, 텍스처가 약간 우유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 했잖아요. 약간 되게 실키한 느낌이 들었어요. 클린컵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거의 완벽했기 때문에 600rpm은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맛을 평가를 했었고, 지금 1200rpm으로 바꿨는데 어떻게 맛이 바뀔지 저도 되게 궁금해요. 네, 1200으로 갈아볼게요, 한번. 와우! 확실히 그라인딩 속도가 빠르네. 이번에도 똑같이 모든 장비를 다 동원해서 딱 21g. 얘도 살짝 말코닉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분쇄 느낌이 뭉침은 확실히 조금 덜한 것 같아. 1200rpm으로 했을 때 어떤 맛이 나올지. 추출 속도가 느려졌네요. 같은 세팅 분쇄도인데 아까보다 살짝 추출 속도가 조금 반응이 느립니다. 확실히 불안하죠, 추출이. 2500rpm으로 그라인딩 했을 때 그라인딩 메쉬를 아무리 조여도 channeling이 계속 났어요. 되게 불안한 그 모양을 보여줬었는데 지금도 살짝은 불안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RPM을 1200으로 쓰니까 긍정적이어졌고, 아까 600rpm을 썼을 때는 굉장히 맛이 좋았어요. 추출도 잘 됐었고, 후반부에 조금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 관능적으로는, sensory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또 어떨지 또 궁금해요. 약간 우디한 느낌이 들어요. 우디한 느낌도 들고 자몽의 느낌이 완전 사라졌어요. 그리고 약간 풋내도 나고 좀 떫어지기도 했고, 그라인딩 속도에 따라서 맛이 이렇게 달라지는 걸 확실하게 느끼고 있네요. 첫 번째 바리아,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코닉, 세 번째 울트라 그라인더 이렇게 해봤고요. 사실 바리아랑 말코닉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장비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관능 평가를 해본 거고요. 지금 울트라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RPM 속도에 따라서 맛이 어떻게 바뀌는지, 라이트한 로스팅이기 때문에 이 라이트한 로스팅을 오히려 RPM을 좀 줄여서 쓰는 게 더 긍정적이라고 저는 봤고요. 조금 산미톤을 좀 화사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RPM, 저 RPM을 써서 추출하는 게 더 긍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바리아 정도면은 정말 괜찮은 그라인더라고 생각을 하고요. channeling을 최대한 줄여주는 그런 장비들로 관능평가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 라운드 형태 tamper나 침칠봉이나 바이브레이터를 이용해서 추출을 해봤는데, 이런 것들 channeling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효과가 있는 제품들을 써보니까 확실히 액세서리도 중요한 부분이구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출시일은 정확히 제가 4월 말에 대표님과 함께 만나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그때 한번 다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